안녕하십니까. 크리스천투데이 티비의 류재광 대표입니다. 새에덴교회 담임이자 예장합동 부총회장인 소강석 목사가 자신을 명예훼손한 이은재 목사를 불가피하게 고소했다고 하는데요. 이대훈 국장이 자세한 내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강석 목사는 지난 일월 삼십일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자신을 주사파라고 명예훼손한 인사를 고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소 목사는 처음에는 말도 되지 않는 소리기에 대응하는 것 자체가 우스워서 일절 대응하지 않고 다만 지인들을 통해 그가 명예훼손을 중지하든지 사과하도록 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분이 전혀 사과도 없고 계속 잘못된 사실을 반복하며 심각한 명예훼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소를 했다며 나를 끝으로 해서 한국 교계 안에 이런 가짜뉴스를 통해서 한국 교계 지도자들을 거짓으로 이념적 공격을 하고 무책임하게 흠집내는 일을 끝내야 되겠다. 향후 누구도 가짜뉴스를 가지고 유튜브를 통해서 인격살인을 하고 공격하는 것은 끝내야 되겠다는 마음이 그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은재 목사가 소강석 목사를 향해 주사파라고 했던 이유는 뭡니까?
소강석 목사가 지난해 십이월 십구일 열린 국민미션 포럼에서 초갈등 사회에 대한 해법을 논하던 도중 교회는 이념과 사상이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과 말씀을 따라가면서 시대와 이념을 이끌어갈 수 있는 동력을 가져야 할 것이라고 역설했던 것과 관련해서 이은재 목사가 심각한 좌편향적 논리에 빠져서 공산주의 이론을 대변하고 있다고 비난했었습니다. 이은재 목사는 공산주의와 자유민주주의가 싸우는 것이 갈등인가? 어떻게 공산주의와 민주주의가 함께 할 수 있는가? 라고 물은 뒤 갈등이 아니다. 결코 함께 할 수 없는 이념을 갈등이라고 표현한다면 소강석 목사의 생각에 심각한 좌편향적 문제가 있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 소강석 목사는 어떻게 항변했습니까?
소강석 목사는 당시에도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통해 저는 이념보다 위에 있는 것이 신앙이라고 확신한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삶에 적용하는 과정에서 이념을 끌어들일 수 있다고 생각한다며 이러한 발언을 한 것과 한국 교회 생태계 보호를 위해 문재인 정부와 소통을 한다는 것 때문에 한쪽에서 자신을 주사파로 규정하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또 그는 정상적인 목사라면 성경의 가치와 기독교의 근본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보수적 라인에 있게 될 것이라며 자신은 공산주의도 반대한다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다만 자신은 정치에 대한 욕망이 없고 목사와 교회의 이미지를 무엇보다 중요시하기에 정파적이지 않다고 했습니다. 소 목사는 자신이 비판받는 것은 괜찮지만 우군끼리 총질하는 모습은 너무 가슴 아프다며 저는 우리 교회에서도 어느 특정 집회에 가지 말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다. 그리고 비판을 한 적도 없다. 어제 포럼에서도 사회 갈등의 문제를 지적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제가 앞서지 못한 것을 섭섭하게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최전선에 나서서 직접 대화하고 소통해야 할 사람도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라고 물은 뒤 제발 초갈등 사회를 예수님과 십자가로 화해시키는 한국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소 목사가 자신의 과거 전적들도 거론하면서 자신은 보수 우파라고 강조했다고 하던데요.
네, 소 목사는 자신이 십사 년 동안 매년 수억 원씩을 지원해 육이오 참전용사 초청 보은 행사를 개최했고, 이슬람, 동성애, 종교인 과세 등의 문제에서도 최전방에서 대처했으며, 대한민국 정체성 유지와 국가 안보, 한미관계 등을 지나치리만큼 강조했고, 현 정부의 사회주의적인 정책과 인권 정책 등에 대해 노골적으로 비판했으며, 김원봉을 존경한다는 대통령의 연설도 잘못됐다고 지적했던 건강한 보수 우파에 속한 목사라고 역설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소 목사는 반드시 끝까지 법적 책임을 묻겠다는 겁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소 목사는 저도 똑같은 보수 우파에 서 있는 사람이다. 그런데 나라를 사랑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다고 그렇게 명예훼손을 할 수 있단 말이냐며 앞으로 거짓 뉴스를 생산하고 왜곡하고 공격하는 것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분이 지금이라도 잘못을 사과하면 모든 것을 용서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또 저 역시 지리산 자락에서 출생하고 자란 장돌뱅이 기질이 있다. 저는 저 개인을 위해서보다 이 시대와 사회의 바른 흐름을 위해서 끝까지 같이 전쟁을 할 것이라며 어떤 손해와 불이익, 흠집이 있더라도 저는 반드시 가치를 지키고 법과 정의를 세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가짜뉴스에 호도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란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이은재 목사가 사과를 하긴 했는데 조건부로 했다죠?
네, 이 목사는 삼 일 공개 사과한다는 제목의 유튜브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이 목사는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공산주의지 동족이 아니다. 저는 소 목사님과 전쟁을 하고 싶지 않다며 사과하고 평화롭게 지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주사파가 아니라면 당당하게 나와서 밝히면 된다. 건전한 보수 우파라면 이번 삼일절 집회에 나와 당당하게 한국교회 애국운동과 하나 되고 싶다. 문재인 정부를 반대한다. 한국교회와 성도들을 지키기 위해 광화문 광장에서 애국 시민들과 함께 하겠다고 말씀해 달라며 그러면 국민들과 천이백만 성도 앞 그곳에서 소 목사님에게 제 잘못된 생각과 행동을 정식으로 사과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소 목사 측은 사과가 아닌 변명이라면서 좀 더 지켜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